뭐 속보 형식으로 해가지고 오광수 민정수석 내정설이 딱 올라왔길래 그냥 크게 웃었어요.
왜요?
야, 이 정보가 없으니까 별 소설을 다 쓰는구나 생각했거든.
아.
이분 검찰 그만두신 지도 오래됐고 사실은 사적으로는 이분이 고향이 전라북도 남원이라서 저희 고향 선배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아, 아는 분이에요, 이분도?
그러니까 저 친하지는 않은데 알긴 아는 사이예요.
어. 아, 아는 분이에요.
예.
네.
근데 이분이 스스로도 자기가 이번 정부에 가서 민정수석 할 거라는 생각을 본인도 안 해봤을 것 같은데 거기 이름이 나왔길래 이게 뭔 이건 뜬금포야.
<laughs> 어.
아니 예를 들어서 뭐 총리 김민석 이런 거는 그냥 모르는 사람이 봐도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이잖아요.
그렇죠.
예예예.
어. 근데 민정수석을 그 중요한 자리를 뜬금없이 무슨 캠프에서 무슨 활동한 것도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웬일인가 유일하게 대통령하고 또 관계가 있다면 연수원 동기라는 것밖에 없는데 그 사법연수원 동기분들이 이재명 대표 수사받고 재판받고 할 적에 뭐 적극적으로 도운 사람들이 나는 없다고 알고 있거든.
음.
그러니까 당에 와 있는 정성호 의원 같은 사람 빼고는.
네.
근데 갑자기 웬 뜬금없이 그것도 검, 특수부 검사 출신을 어, 왜 이렇게 했나 싶어가지고 정말 부랴부랴 어제 막 온데다 물어봤어요.
어. 네. 아, 취재하셨습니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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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이냐? 누가
네.
예.
추천한 거냐?
음.
몰라 아무도.
아무도 몰라요?
어 그리고 다 자기들은 다 반대했대.
아, 그래요?
그리고 아니 이, 이게 지금 실제로 지금 그 이, 이, 있는 얘기냐? 그러니까 말이 오가는 걸로 봐서 오광수 민정수석이 검토된 건 사실인 것 같다.
음.
그래서 제가 아니기를 바란다. 그리고 아니어야 된다.
아.
지금 특수부
그러니까 검찰 개혁과 가장 거리가 먼 사람이라고 지금 평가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특수부 검사가 망쳐놓은 나라에 어찌됐든 그러니까 윤석열류하고는 좀 다른 결이긴 한데 이분이 특수부 검사가 다시 민정수석으로 복귀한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검찰 조직이 받아들일지 국민들이 어떻게 느끼실지를 생각해야 된다.
어. 네. 네.
예.
대통령의 인사는 메시지거든요.
어.
그냥 어떤 사람에게 자리를 줘서 그 사람 출세시키는 게 아니에요. 대통령이 사람을 통해서 나는 무슨, 무슨 일을 하고자 한다.
당연하죠.
이거를 보여주시는 건데
예.
네.
이게 지금 오광수 민정수석 내정설이 나오고 나니까 검찰에 사표 내려고 준비했던 애들이 다 집어넣었다는 거야.
오. <laughs> 야, 이, 이 절대 하면 안 되겠네
아, 나 그 얘기를 들으니까 진짜 꼭지가 돌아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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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만약에 사실이면.
아니 내가 심지어 어제 이제 몇몇 분들한테 연락해가지고 내가 그랬다니까 만약에 오광수 민정수석이 임명되면
와.
예.
반정부 투쟁하는 사람 많을 거다.
와.
어. 이게 좀 좀 좀 좀 심각했어요.
아 그
왜 이렇게 했을까?
어.
예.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그 캠프 안에서 쭉 저기를 했던 분들이 알 것 같아서 이래저래 물어봤는데 예를 들면 뭐 우리 청래형 정청래 전혀 몰랐대 자기도.
예. 음.
음.
박찬대 전혀 몰랐대.
어.
정성호 전혀 몰랐대. 그러니까 그럼 도대체 누가 알고 그러면 한 거냐? 그랬더니 아니 대통령은 누군지 아시잖아요. 그래서 아니 대통령이 언제야 내가 오광수 얘기하는 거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
네.
그러니까 하여튼 그런 저런 점들이 뭔가 안에서 조금 인사와 관련해서 꼬인 게 있긴 한데 확정된 건 아니고 그냥 설이었다고, 예,
네. 설입니다. 네, 지금 뭐 공식적으로
네.
설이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나온 건 단 하나도 없는데 보도가 워낙 많이 나오다
아이고 그
아.
보니까.
와중에 또 헌법재판관 이제 두 명 또 지명해야 되잖아요.
음.
예예.
네.
이완규, 함상훈 이제 철회했지만
네.
예.
지명하는 후 인선을 가지고 남자 한 분, 여자 한 분 얘기가 되고 있어서 그것도 나왔어요. 실, 음. 이름이.
네, 이름
네.
근데 그 여자분이 윤대진이 와이프야.
나왔어요.
네.
에?
진짜로.
어,
진짜로.
아이,
깜짝 놀랐어.
그래서 그것도 <laughs> 정말 놀라는 사람들이 많았지.
아 뭐야?
그래서 아니
어.
아 이거
도대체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니.
설이겠죠.
설이라고 믿고 싶은데
이름이 거론이 됐고 실제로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돌았어요, 돌았어요.
아 그래요?
아 뭐야?
아니 근데 민정수석이란 자리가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뭐 친이, 네.
아 윤대진, 아 윤대진이라고 하면은 윤석열이랑 최측근입니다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이었죠.
네.
네.
측근들 관리도 하고요. 그리고 인사 검증도 하고요. 뭐 공직기강 업무까지 다 하기 때문에, 그리고 검찰개혁이라는 지금 시대의 화두까지 지금 쥐고 가야 되는 아주 상징적인 인물인데, 저는 오광수 이래가지고 좀 찾아봤어요.
그럼
보니까 이분의 특징은 특수부 검찰 출신이다.
음,
십팔 기 이재명 대통령과 동기고, 그리고 이분이 또 성균관대를 나왔더라고요.
예, 음,
그러니까 학교가 좀 특이했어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게 이분이 만약에 가서 인사검증을 할 때 과거에 박근혜 정부 때도 뭐 허태열부터 해가지고 황교안 또 성대 인맥들끼리 뭐 했다 이런 얘기 과거에도 나왔었거든요.
음,
그래서 정홍원도 그랬고 당시에.
정홍원 옛날, 예, 예.
그래서 이게 좀 많은 분들이 또 우려를 또 하고 계시고 해서 전 이게 그냥 썰로 그쳐야지, 이게 만약에 임명이 강행되고 하면은 민정수석이라는 자리의 특수성 때문에 좀 상당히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예. 아.
지금도 민정수석이 누구였습니까?
어.
김주현, 김주현이잖아요.
네.
그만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아이
예.
거거든요.
그럼.
설로 그칠 것 같습니다.
이, 이거 썰로 그쳐야 될 것
아 이거 설로
설로 그칠 것 같아요.
같아요.
그칩니다.
아.
예.
네, 이거 설로 그치고 이 이슈를 좀 길게 다뤄달라고 김용남 의원이 저희에게 민원을 넣었어요. 이걸 또 노리시는지. 이 오광, 오광수는 안 된다고 막 난리를 치더라고.
<laughs> 이게 지금 심각한 게 민정비서관으로 거론되는 분도 지금 검사 출신이거든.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예, 거론되는 후보자가.
민정 비서관 거론. 어.
근데 민정수석도 검사, 민정비서관도 검사 이러면
그거 다
아, 안 돼.
내가 검사라도 어이 뭐,
특수부잖아요.
어, 사표 안 써도 되겠네.
어, 뭐, 어우 똑같네
아
어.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렇겠네.
그러니까 메시지 자체가
어, 그렇지.
예.
그거 다
예.
그럼요.
특수부잖아요. 특수부.
어, 그러니까 그분들이 와서 실제로 하는 일이 중요하긴 하겠지만 메시지가 중요하다는
특수범. 네.
아니 그렇다니까요.
거야.
그건 첫 번째 민정수석인데 다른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한 비교를 해보세요. 문재인 정부에서 처음 때 음.
와.
임종석 비서실장, 조국 민정수석을 세워놓고 첫 인선 발표를 했잖아요.
음.
음.
그때 청와대 기자단에서 와 이런 소리가 나왔다고.
어.
그죠? 그러면서 딱 국민들한테 뭔가 확실한 검찰개혁의 이미지를 주면서 시작을 했잖아요.
음.
예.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국민들이 얼마나 그거에 대해서 환호하고 희망에 부풀었습니까? 이제 그런 점들이 좀 반영된 인사가 있어야 될 걸 기대했는데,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좀 걱정스럽더라고.
음. 네.
이거를 결국은 대통령께서 걱정, 저 결정하실 거고 대통령께서도 많이 걱정하실 텐데, 이제 그 누가 이제 잘못 얘기했다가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 사이에서 저 사람이 저 자리 노리고 지금 저 사람 반대하는 거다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다.
네. 아, 아. 맞아.
예.
어.
충분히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럴 수 있지.
음.
음.
그러니까 저처럼 어차피 자격이 없는 백수가 얘기하는 게 제일 낫다.
그렇지, 맞아.
예.
어.
그래서 제가 내가 힘껏 떠들겠다 그러면 <laughs>
네, 맞아. 아니 뭐 대통령을 내가 안 해봐서 잘은 모르겠지만 모든 거를 다 알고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없어요.
왜냐하면 보고가 들어오는 거 안에서 내가 판단할 수밖에 없을 거란
예. 그럼요. 음.
아 그럼요.
말이죠. 근데 오염된 보고가 들어와 버리면 이게 곤란해진다고.
음. 네.
그래서 이제 언론의 역할이 중요한 거고 그 역할을 열심히 해주신다고 하니까 네, 고맙습니다.